브렌트, 브렌트, 브렌트! 너 그 안에 있지?
난 네 파티에 안 가.
파티는 끝났어. 버긴한테 공격을 받았거든.
그럴 줄 알았어.
그렇지, 나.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아, 그게 말이야.
아, 조용히 좀 해. 넌 좀 쉬, 쉬, 쉬. 또 뭐? 시끄럽게 해서 버긴한테 들키면 우리 둘 다 죽는 거 몰라서 이래?
버긴이 갔거든.
네가 어떻게 알아? 밖에 있을지도 몰라. 우리를 조용히 기다리면서.
아니, 돌아갔어. 코펄 데리고 스미지, 퍼즈버트, 셰틴하고 셰, 비기, 가이 다이아몬드, 크리까지. 그래서 부탁하러 왔어. 우리 버겐마을에 가서 친구들 구해오자.
뭐라고? 싫어.
브렌트, 싫다고 하지 마. 네 친구들이잖아.
아니 아니 아니, 네 친구들이지. 난 여기서 안전하게 숨어 있을 거야.
어, 장난해? 버긴에 대해서 잘한다고 떠벌리더니 정작 나서야 할 때 영원히 숨어 지내시겠다.
영원히? 아니. 실은 지금 이 안에 약 십 년 정도 버틸 음식밖에 없어. 아니 십일 년? 내가 만약 물 대신 내 땀을 먹는다면 벌써 그러고 있지만. 나보고 제정신 아니랬지, 어? 그런데 어쩌냐? 난 준비를 했거든.
정말 미안해. 네 말을 무시한 거. 파티 말라고 했는데 결국 친구들은 잡혀갔고 전부 다 내 탓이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모르긴 스크랩북으로 꼬셔봐.
한 방 먹었다, 브렌트. 뭐 어쨌든 고맙다.
고마워, 십 년 뒤에 보자고.